안녕하세요, 이리룩입니다. 오늘은 가성비 치트키 바지 투팩 상품 준비해봤는데요. 더블유브이 프로젝트 컬러 dyeing 밴딩 팬츠라서 색상이 되게 여러가지로 나왔어요. 네이비, 바이올렛, 블랙, 차콜, 카키, 크림 그레이 이렇게 색상은 여섯 개 있고요. 친구분들이랑 같이 구매하실 분 있으면 같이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커플분들은 커플템으로도 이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만 원 후반대에 한 장씩 이렇게 구매가 가능해가지고 지인분들이랑 구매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그럼 저희가 선택한 카키 색상과 크림 그레이 색상 코디 보여드리겠습니다.
크림 그레이 색상 바지에 초록색 후드티를 입어서 캐주얼한 대학생처럼 코디를 해봤고요. 운동화도 국민 신발 에어포스 신어서 매치해봤습니다.
원떡 주름이 잡혀있어서 여유로운 와이드 핏을 가져서 편안하게 입으실 수 있고요. 허리는 또 밴딩으로 되어 있어서 편하게 입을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피그먼트 염색만의 빈티지한 느낌이 들어가 있어서 이런 감성 좋아하시는 분들께 강력하게 추천드립니다. 네, 저는 심플하게 위에는 베이지 니트에 신발은 이제 검정색 운동화를 신어서 매치해봤는데요. 색감이 되게 포근한 색상이라서 밋밋할 수도 있을 것 같아서 크로스백을 활용해봤습니다. 이 바지가 장점도 너무 많은데 유일한 하나 단점이 지인이나 같이 구매할 사람이 없으면 정가 주고 구매하셔야 돼서 저는 무조건 주변에 주변 사람 꼬셔서 같이 투팩 상품으로 저렴하게 구매하시길 강추 추천드립니다.